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저희 두 딸이 출산을 했어요. 병원도 왔다 갔다 하고 애들 또 미역국이랑 반찬이랑 해주러 왔다 갔다 하느라 제가 좀 바빴어요. 둘째 딸이 먼저 낳았거든요. 딸을 낳았어요. 그리고 열하루 차이로 큰딸이 어, 아들을 출산했어요. 그래서 저희 큰딸은 지금 어, 조리원에 보름 있다가 나올 거예요. 어, 그리고 저희 작은 딸은 조리원에서 집에 와가지고 집에서 지금 몸조리 하고 있거든요. 저희 두 딸이 어, 다 자연분만을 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둘 다 다 제왕절개 했습니다. 자연분만 하려고 낳기 출산하기 전에 어, 큰딸하고 작은 딸하고 저하고 아, 여기 공원을 두 바퀴 세 바퀴씩 돌기도 하고 어, 운동을 하루에 팔천 보에서 만보 정도 이렇게 계속 걸었어요. 그리고 집에 오면 짐볼도 타고 또 이제 그 출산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분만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그게 이렇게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하여튼 우여곡절 끝에 둘 다 다 제왕절개 했습니다. 특히 저희 큰딸은 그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남편이 일본에서 국내로 들어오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진통하는 과정 같은 거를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참 엄마로서 아, 마음이 참 그랬어요. 큰딸 같은 경우는 그 열다섯 시간 진통했는데 아, 잘 안 돼가지고 의사, 의사 선생님이 어, 산모도 너무 지쳤고 아기도 어, 힘들어 하니까 제왕 절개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수술하려고 분만실을 들어가는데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아기를 출산하고 건강한 아기를 출산하게 해달라고 밖에서 아주 손모아 빌었습니다. 아우, 그 큰애 같은 경우는 진통을 열다섯 시간 겪는데 제가 옆에서 진통하면서 신음소리 내고 그러는 거 옆에서 들으려니까 <laughs> 진짜 엄마가 되시기가 아이고 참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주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주면서 담대하게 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굉장히 <laughs> 안타깝고 그랬습니다. <laughs> 아기 볼 생각하면은 굉장히 설레고 기쁘고 그러지만 사실 걱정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애를 셋이나 낳았지만 사실 삼십 년이 넘었어요, 애 키운 지가. 그래가지고 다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옛날에 키우던 방법하고 또 요즘엔 또 많이 다르더라고요. 옛날엔 그냥 모르고 막 길렀는데 그 신생아대에서 목욕법서부터 다루는 법 그 그런 거 제가 <laughs> 공부 많이 했어요. 저희 집으로 오게 돼서 제가 집에 이렇게 환영한다고 이렇게 가랜드도 준비하고 꽃다발도 준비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만든 가랜드예요. 우리 애기 이름이 아, 리츠거든요. 사토 리츠요. 그래서 어, 리츠 반가워, 환영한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랜드 만들었고요. 그 밑에는 아기 침대가 이렇게 있거든요. 아기 침대 흑백 모빌도 걸어놨고, 어, 침대도 다 알코올로 소독하고 또 깨끗이 닦고 침구류 이런 것도 다 자외선 소독하고 그랬거든요. 그 옆에는 그 이동식 바구니에는 아기가 쓸 일회용 기저귀와 어, 가제 손수건, 그리고 밑에는 아기 뭐 목욕용품이라든가 로션 같은 거 그런 걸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 침대 밑단에는 일회용 기저귀를 잔뜩 갖다 사다 놨어요. 그리고 수유 쿠션 준비돼 있고, 그 옆에는 이게 역류, 우리 애기는 잘 토하지는 않는데 이게 역류 방지 쿠션인데 이게 있으면 요긴하게 쓴다고 그래서 어, 또 중고로 어, 구입을 했습니다. 아, 아들이에요. 아들 꽃다발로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 해바라기 두 개를 넣었어요. 아들한테는 해바라기 넣는데요. 아, 꽃다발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렇게 가랜드와 꽃, 꽃이며 가랜드 이런 거 준비하면서 제가 굉장히 더 기뻤어요. 우리 딸이 기뻐할 거를 생각하면서 엄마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